안녕하세요. 북프렌드 의식성장티비 송기혜입니다. 오늘 또 틱낫한님의 포옹 여섯 번째 시간 함께하겠습니다. 모든 행복의 조건을 써보십시오. 우리는 행복이 미래에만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것은 우리가 가장 자주 범하는 잘못된 생각 중 하나입니다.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. 이럴 수가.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 지금 충분하지 않아. 내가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들이 필요해. 그래서 우리는 미래를 위해 현재를 희생합니다. 하지만 우리가 현재에 완전히 현존하고 몰두한다면 행복하게 존재하기 위한 충분한 조건 그 이상을 갖추고 있음을 알 것입니다. 조용히 앉아서 당신이 지금 이 순간 갖고 있는 모든 행복의 조건을 써보십시오. 이제 당신이 놀랄 일만 남았습니다. 당신이 현재 가지고 있는 행복의 조건은 다섯 장을 채우고도 모자라 여섯 장까지 쓰게 될 테니까요. 행복은 지금 이 순간에만 가능합니다.